여러분 오늘도 반갑습니다. 경기도 부천에 사는 버블하늘입니다. 오늘은 여러분들에게 케이엠플레이어라는 앱에서 무비블록 MBL 코인을 무료로 받는 방법에 대해 알려드리려고 하는데요. 케이엠플레이어는 미디어 재생 이외에 다양한 재미 요소들을 경험할 수 있을 뿐만 아니라 자산을 늘리는 앱테크 서비스입니다. 다양한 미션에 참여하여 포인트를 모은 후에 무비블록 토큰인 MBL 코인으로 교환하고 가상화폐 거래소로 보내면 현금화가 가능한데요. 무비블록 MBL 코인이 상장된 거래소는 업비트, 빗썸, 코인원뿐만 아니라 여러 해외 가상화폐 거래소에도 상장이 되어 있는 코인입니다. 앱스토어에서 케이엠플레이어를 다운받고 실행한 후에 오른쪽 하단에 케이엠플릭스를 선택하고 지갑 활성화를 위해서 핸드폰 번호 인증과 핀번호를 설정해주면 지갑이 활성화가 되는데요. 지갑 활성화가 되면 웰컴 포인트로 무려 십만 포인트를 받을 수가 있습니다. 포인트를 모으는 방법은 메인 화면에 무료 적립을 선택하면 에메랄드 등급부터 다이아몬드 등급으로 나뉘어져 있는데 각종 미션에 참여할 수가 있습니다. 미션은 에스엔에스 팔로우, 구독, 좋아요, 회원가입 및 앱 설치 등을 통해서 포인트를 적립할 수가 있는데요. 제가 해본 바로는 다른 앱테크들보다 포인트도 많이 주고 짧은 시간에 많은 포인트를 얻을 수가 있었는데요. 저도 이십 분 정도 시간을 투자하고 포인트를 모아보니 만 원 이상은 쉽게 받을 수가 있었습니다. 또한 포인트 적립 방법이 아주 다양하고 많이 있으니 여러분들에게 맞는 미션만 참여하셔도 충분히 수익을 낼 수 있습니다. 이렇게 적립한 포인트는 현재 케이엠플릭스에서 무비블록 토큰으로 교환이 가능한데요. 최소 교환 포인트는 이십만 포인트이며 가입 시 받은 웰컴 포인트 십만 포인트에 미션을 몇 개만 실행해도 빠르게 이십만 포인트를 모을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또 하나, 친구 초대 이벤트에서 친구를 추천하고 친구가 미션을 수행하면 최대 오 퍼센트까지 추가 포인트를 받을 수가 있으니 친구 추천 이벤트도 적극적으로 활용해 보시기 바랍니다. 이제부터 케이엠플릭스에서 포인트를 모아 코인으로 교환한 후 거래소에서 현금화하고 여러분들의 지갑을 두둑하게 해주세요. 아, 그리고 업비트 거래소는 무비블록 MBL 최소 입금 수량이 천오백 엠비엘입니다. 천오백 MBL 이하로 전송 시 입금 처리가 되지 않으니 주의해주세요. 그러나 빗썸, 코인원 거래소는 소량도 입금 처리가 가능하다고 하니 최소 입금 수량 확인 후에 입금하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영상이 도움이 되셨나요? 오늘도 영상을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정말로 감사합니다. 즐거운 하루 보내세요.